광주광역시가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구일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두 시 두 차례에 걸쳐 일가정양립지원본부 대강당에서 육아콘서트 투맘쇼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육아종합지원센터 이전을 기념하고 부모의 양육 스트레스 해소와 행복한 육아 환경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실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인기 개그우먼 정경미와 김경아가 출연해 부모들의 육아 고충을 웃음으로 위로하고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또한 육아 힐링 꽁트와 부모가 직접 참여하는 맘 토크쇼, 축하 공연 등이 진행돼 육아 스트레스를 덜고 부모로서의 행복감을 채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광주시는 현재 어린이집 보육과 가정 양육 모두를 지원하는 지역사회 육아지원 거점기관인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보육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한 어린이집 보육과정 컨설팅과 보육교직원 직무교육, 대체교사 파견 사업을 비롯해 가정 양육 부모를 위한 시간제 보육 서비스와 부모교육 및 상담, 장난감 대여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